저희 남편은 택시 운전기사입니다. 시내 어디든 안전하게 승객을 모신다는 자부심과 책임의식을 갖고 사는 사람이죠.
다 왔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수고하세요.
남들 다 쉬는 연휴에도 불평 없이 열심히 일하는 성실하고 착한 사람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나왔어. 아이고! 아이고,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.
아빠 다치시겠다.
자자자자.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. 잘 지냈어? 어? 엄마 말 잘 들었어? 가자! 뭐하고 놀았는지. 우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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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, 우리 맥주 한잔 할까? 내일 연휴 마지막 날인데 혹시 내일은 일 빼고 애들이랑 놀러 가면 안 되나?
아이고, 갑자기는 쉽지 않지. 이번 달 쉬는 교대 다 썼고.
그지?
아, 다음 달에 애들이랑 재밌는 데 가자. 어?
그래, 그러자.
아이, 미안해. 아, 그래도 여기 시스템 잘 돼 있는 거야. <laughs> 나름 교대도 있고.
아우, 아니야. 징징대서 내가 더 미안해. 오빠가 더 힘들 텐데 뭐.
나도 새벽같이 안 나가고 더 자고 싶고 너랑 애들이랑 더 놀고 싶고. 근데 또 막상 택시 탈 때 내리면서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인사하는 손님들 보면 아휴, 막 또 힘이 나고 그래. 야, 이거 천직인가 봐, 천직. 그래도 너하고 애들한텐 항상 미안해.
제 마음을 헤아려주는 남편을 보며 저는 순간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. 그래서 생각하게 됐죠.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? 이리 와봐. 우리 소풍 가자.
소풍? 예!
준비됐나요?
준비됐어요!
그럼 이제 출동한다.
출동!
가자.
아빠!
강아지들! <laughs> 아, 어떻게 된 거야? 왜 여기 있어?
출동 왔지.
아이고 우리 강아지들. <laughs> 포도. 자, 포도 간다. 슈. 아. <laughs> 맛있어?
자, 우지. 좋지. 우리 출동 잘했지.
오늘 올 줄 생각도 못했는데 고마워 여보.
아이고, 아들, 딸 또 오셨구만. 좋겠네, 좋겠어. <laughs>
와서 이거 좀 드세요.
아니, 괜찮아요. 아, 그새 많이 컸네. 아이고, 이뻐라. 맛있게 먹고 가.
네.
응, 그래.
우리 다음에 또 출동할까?
응, 출동 또 하자.
아빠가 먹었다.
행복은 늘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해준 그날 밤. 그날 이후 차고지로의 출동은 저희 가족 작은 행복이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흔쾌히 출동하는 것. 그게 필요한 오늘 아닐까요?